안녕하십니까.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입니다. 대림시기를 지내는 우리 교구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덕계성당 봉헌식 소식입니다. 덕계성당은 웅상성당에서 분가하여 지난 1998년 5월경 제2대 교구장이신 고 이갑수 주교님의 주례로 기공식을 거행하고 20여 년 동안 신앙공동체로 생활해 왔습니다. 낡고 오래된 성전을 보수하고 재건축하고자 하는 신자들의 노력과 기도의 결실로 최근 새 성전이 완공되어 지난 11월 19일 황철수 주교님의 주례로 새 성전 봉헌식을 거행하였습니다.
진짜 성전은 눈에 보이는 벽돌 이게 아니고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거룩한 성전이고 여러분이 하나하나가 진정한 교회의 벽돌입니다. 늘 여기 주님 앞에 오셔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또 후끈한 양식을 얻게 되기를 특별히 기원합니다.
이날 사제, 수도자, 평신도 등 850여 명이 미사에 참여해 새 성전 봉헌을 함께 축하하였고, 특히 이날 미사 중에 한국평신도 희년선포식, 견진성사도 함께 거행되어 더욱 의미 있는 봉헌식이 되었습니다. 덕계성당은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 규모로 지하 1층은 소성전 및 다목적 강당, 1층은 사무실, 교리실, 북카페, 2층은 성전, 3층은 성가대성으로 지어졌습니다. 지난 11월 11일 교구 내 본당 사회복지분과위원들의 자연정화 활동이 있었습니다. 각 본당에서 참여한 사회복지분과위원 100여 명이 오륜대 순교자 성지에서 복자 이정식 요한과 양재현 마르티노 묘소 정비, 가지치기, 낙엽 및 쓰레기 청소 등 성지 곳곳을 다니며 대대적인 환경정화 활동을 펼쳤습니다.
내 드릴 것 주 한 것뿐이나
제33회 성서주간 말씀잔치가 지난 11월 27일 주교좌 남천성당에서 신자 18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을 주제로 정하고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날 손삼석 주교님의 주례로 미사가 봉헌되었고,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라는 주제로 가톨릭대학교 신학원장 겸 신학대학 교수 이동화 신부님의 특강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가운데서 주님의 말씀을 듣는다면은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실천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번 성서주간 이후로 한 해 동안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것은 우리가 읽고 느끼고 묵상하고 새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오시어 우리가 그분과 함께 숨쉬고 움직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정성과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성당 가는 길에 따뜻하게 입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새 미사 경본이 나와서 조금 헷갈리시지요. 요즘 미사 때 신자들의 응답이 다르게 나와서 당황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핵심은 영혼인 것 같습니다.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머지않아 신자들의 응답이 통일되어 한 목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게 되기를 바라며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주 사랑 말로 할 수 없고 주 손길 날 위로했네.